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 곁에 있는 이 인연이 과연 나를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오히려 나를 소모시키고 있는가? 때로는 함께 지내는 것이 외로움보다 더 고통스럽다는 것을 알게 될 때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집착할수록 괴로움이 된다. 이 말은 단순히 사람을 멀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진짜 인연과 가짜 인연을 구분하지 못하고 무조건 매달리다 보면 결국 스스로를 잃게 된다는 경고입니다. 우리는 흔히 외로움이 두려워 어떤 관계든 유지하려 애씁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독이 될 때도 있습니다. 억지로 웃어야 하고 억지로 맞춰야 하며 내 마음을 억누르면서까지 붙잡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인연이 아니라 굴레입니다. 한 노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분은 평생 친구라 믿었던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고는 끝내 배신을 당했습니다. 내가 그 친구를 잃을까 두려워 돈까지 줬는데 결국 돈도 잃고 친구도 잃었다. 그분은 눈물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금전 문제가 아닙니다. 집착으로 맺어진 인연은 언젠가 반드시 우리를 아프게 한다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관계가 평생의 인연일 수는 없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인연은 강물과 같아 언제나 흘러가고 변하는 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흐름을 붙잡으려 애쓰고 심지어 강물 속에 거꾸로 서 있으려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숨이 막히고 괴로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이런 경우를 종종 봅니다. 자녀가 독립했는데도 부모가 여전히 삶의 중심을 자녀에게 두는 경우입니다. 자녀가 전화 한 통 안 한다고 서운해하고 찾아오지 않는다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집착이 숨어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어야 한다는 욕심. 그 욕심 때문에 관계는 더욱 멀어지고 결국 스스로 상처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지혜는 불필요한 인연을 정리하고 홀로 설 수 있는 용기를 갖는 데 있습니다. 혼자라는 것은 결핍이 아니라 때로는 자유이고 해방입니다. 무엇보다도 진짜 인연은 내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끝내 내 곁에 남습니다. 오늘부터 함께 나눌 이야기는 왜 부처님께서 인연을 집착하지 말라고 하셨는지, 왜 어떤 경우에는 혼자가 되는 것이 가장 평온하고 지혜로운 선택인지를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속에서 인간관계의 지혜, 사람의 본성을 보는 법, 그리고 인간관계를 잘하는 가장 쉬운 방법을 차근차근 풀어가 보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억지로 유지하고 있는 인연은 없습니까? 이미 마음이 떠났는데도 관계가 깨질까 두려워 붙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이야말로 괴로움의 시작입니다. 때로는 혼자가 되는 것이 진짜 인연을 만나는 첫걸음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구체적인 사례와 이야기들을 통해 왜 우리가 인연을 끊고 홀로 설 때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 중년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직장 동료와 가까이 지내며 서로 평생 의지할 친구라 믿었습니다. 퇴근 후에도 늘 함께 식사하며 주말이면 여행도 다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친구가 자신의 비밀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느낀 배신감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탓했습니다. 내가 너무 의지했구나. 내 마음을 너무 다 드러냈구나. 사실은 친구를 원망했지만 돌이켜보니 자신이 집착한 탓도 있었습니다. 혼자가 될까 두려워 필요 이상으로 마음을 내어주고 필요 이상으로 모든 것을 털어놓은 결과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겪는 경험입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외로움이 두려워 혹은 의지가 필요해 마음을 지나치게 맡기곤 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 마음이 깨지는 순간 더 큰 상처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부처님께서는 집착은 곧 고통의 뿌리다라고 하셨습니다. 애써 붙잡으려는 마음, 그 마음이 결국 우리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인연은 흘러가는 강물과 같아 내가 움켜쥔다고 머무르지 않습니다. 떠날 인연은 떠나가고 남을 인연은 억지로 잡지 않아도 곁에 머뭅니다. 현실에서 보면 가족관계가 가장 큰 예입니다. 특히 자녀가 결혼해 가정을 꾸린 뒤에도 부모가 자녀 집에 계속 개입하려 하고 늘 먼저 연락하고 만남을 요구합니다. 그럴수록 자녀는 부담을 느끼고 관계는 점점 멀어집니다. 결국 부모는 내가 이렇게 잘해줬는데 라는 상실감을 안게 되지요. 하지만 그 속에는 사랑보다 집착이 많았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한 노인의 말을 기억합니다. 내가 자식에게 너무 많이 기대고 내 인생을 자식에게 걸었더니 내 삶이 사라져버렸다.
자식은 자기 인생을 살고 나는 공허함만 남았다. 그래서 그는 늦게라도 배웠다고 했습니다. 진짜 지혜는 자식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하나 있습니다. 관계가 깊어진다고 반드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거리를 두고 내 삶을 지키며 서로의 자유를 인정할 때 그 관계는 오래갑니다. 반대로 억지로 함께하려는 마음, 먼저 다가가려는 조급함은 상대를 떠나게 만들 뿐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가라. 이 말은 외롭게 살아가라는 뜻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집착을 끊고 홀로 설 수 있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홀로 서는 사람만이 진짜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떠나보내야 할 인연을 억지로 붙잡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누군가를 잃을까 두려워 내 마음과 시간을 모두 쏟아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두려움이 바로 괴로움의 근원입니다. 오히려 놓아야 합니다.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지 않다면 여러분의 삶은 지금보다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한 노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남편은 은퇴 후 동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술자리에도 자주 나가고 소소한 모임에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사람들 곁에 있어야 안심된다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그런 남편을 지켜보며 저 많은 사람들 중에 정말 당신을 끝까지 지켜줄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라고 물었습니다. 처음엔 농담처럼 흘려들었지만 세월이 흐르자 아내의 말이 진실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큰 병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함께하던 술자리 친구들, 모임의 지인들, 연락이 뚝 끊겼습니다. 병원 문턱까지 찾아와 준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워 깊은 한숨을 쉬며 그렇게 어울리던 인연이 다 어디 갔을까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아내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진짜 기댈 수 있는 건 결국 혼자인 자신뿐이라는 걸 이제 아시겠습니까? 이 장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람의 본성은 결국 자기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좋을 때는 함께하지만 힘들 때는 떠나기 쉽습니다.
이것이 인간관계의 냉정한 진실입니다. 따라서 무리지어 어울리는 것을 삶의 의지로 삼으면 언젠가 반드시 상실감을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덧없고 인연은 흘러간다. 우리는 종종 그 흘러감을 붙잡으려 애쓰지만 그럴수록 마음이 고통으로 가득 찹니다. 집착이 깊을수록 떠남의 상처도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홀로 설 수 있는 마음을 강조하셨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일수록 본성이 드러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익이 걸려 있을 때입니다. 돈이나 재산 문제만이 아닙니다. 작은 이해관계에서도 사람은 자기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가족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 간에도 부모의 재산 앞에서 그동안의 정과 의리가 흔들리는 모습을 우리는 숱하게 봐왔습니다. 이렇듯 사람의 본성을 모른 채 끝까지 의지하려 한다면 상처와 실망만 깊어질 뿐입니다. 따라서 진짜 지혜는 모든 관계를 끊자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 기댈 마음을 줄이는 것입니다. 홀로 있어도 괜찮은 사람, 혼자가 되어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인연을 대하는 태도도 여유로워집니다. 집착하지 않으니 잃을 것도 적고 기대하지 않으니 실망도 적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더 자유롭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결국 혼자 살 수 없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더 정확히 말하면 사람은 혼자가 될 수 있어야 한다입니다. 혼자가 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필요할 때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 때문에 힘들고 내가 더 붙잡아야 하나 고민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관계에 너무 집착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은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두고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고슴도치처럼 서로의 가시에 찔리며 산다. 고슴도치가 추위를 피하려 서로 가까이 다가서지만 너무 가까우면 가시에 찔리고 너무 멀어지면 추위에 떨듯 사람 사이도 그렇다는 뜻입니다. 이 말 속에는 인간관계의 본질적 고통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와 함께하든 언젠가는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거리를 지혜롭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적절한 거리. 그 거리가 우리의 평온을 지켜줍니다. 정약용 역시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지혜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사람을 너무 믿지 말고 너무 의심하지도 말라라고 했습니다. 맹목적인 믿음은 배신으로 이어지고 끝없는 의심은 외로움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결국 노년의 지혜란 믿음과 거리를 동시에 조율하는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도 정서적 독립이 강조됩니다. 정서적 독립이란 다른 사람에게서 끊임없이 위로와 지지를 구하지 않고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이 힘이 없으면 관계에 지나치게 매달리게 되고 상대가 나를 챙겨주지 않으면 불안과 분노가 폭발합니다. 그러나 정서적 독립이 있으면 누군가 떠나도 무너지지 않고 혼자 있어도 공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혼자가 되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결국 누구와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관계 속에서 불필요한 기대와 집착을 끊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도 제자들에게 먼저 홀로 명상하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다른 이와 함께할 때에도 평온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노년에 들어서면 관계에 쏟을 수 있는 에너지 자체가 줄어듭니다. 젊을 때는 모임도 많고 다양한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과 체력이 떨어지고 대인관계의 피로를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 이 시기에 여전히 관계를 억지로 붙잡으려 한다면 몸도 마음도 함께 무너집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홀로 있을 줄 모르는 데서 비롯된다. 홀로 있는 것이 두려우니 사람을 붙잡고 소음과 대화 속에 숨어 지내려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결국 더 큰 불행을 맞이합니다. 반대로 홀로 있음에 익숙해지면 오히려 사람을 더 따뜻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결핍을 채우려고 상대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상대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혼자가 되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지혜의 시작입니다.
홀로 있음 속에서 마음을 단단히 세우는 것. 그것이야말로 노년을 평온하게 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히 철학적 깨달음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반드시 실천해야 할 현실적 과제입니다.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젊을 때부터 사람을 너무 믿고 인간관계에 매달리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연락을 하지 않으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하고 의심했고, 모임에 불려가지 않으면 내가 버려진 건가 하고 괴로워했습니다. 결국 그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사람들은 점점 그를 피했습니다. 왜냐하면 집착은 상대를 숨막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관계에서 피해야 할 첫 번째 태도는 바로 과도한 집착입니다. 집착은 상대를 내 뜻대로 움직이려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인간관계는 물 흐르듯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고 기대할수록 더 실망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혼자 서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내가 내 시간을 잘 보내고 내가 내 삶을 단단히 지켜야 상대와도 여유롭게 만날 수 있습니다. 둘째로 피해야 할 것은 과도한 희생입니다. 우리는 흔히 베풀면 돌아온다는 말을 믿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그러나 무조건적인 희생은 결국 나를 소모시키고 상대에게는 당연함을 심어줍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 사람은 내 희생을 감사히 여기지 않고 당연히 그래야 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때 느끼는 서러움과 상처는 너무도 깊습니다. 따라서 관계에서는 자신을 지키는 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셋째로 피해야 할 것은 불필요한 설명입니다. 우리는 오해를 받으면 본능적으로 설명하고 억울함을 풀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설명이 길어질수록 상대는 오히려 나를 가볍게 여기고 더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 앞에서는 설명이 아니라 침묵이 더 강력한 무기입니다. 불필요한 변명과 해명을 멈추는 순간 상대는 더 이상 나를 흔들 수 없습니다. 이 세 가지 태도, 집착과 희생과 불필요한 설명은 겉보기에 상대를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 불안을 달래려는 행동입니다. 내 안에 단단한 중심이 없으니 상대를 붙잡고 상대에게 인정받으려 하고 상대의 반응으로 내 가치를 확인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면 결국 모든 관계에서 지치게 됩니다. 부처님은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인간관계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괴로움이 줄어듭니다. 희생을 강요하지 않으면 상처가 줄어듭니다. 설명을 멈추면 오히려 존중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진짜 지혜는 관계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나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 지나치게 집착하고 과도하게 희생하며 억울함을 설명하느라 지쳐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멈추셔야 합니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애쓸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거리두기를 택해야 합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관계가 정리되고 진짜 필요한 인연만 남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인간관계를 두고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군중 속에 있을 때 사람은 더 외로워진다. 많은 사람과 함께 있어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없으면 오히려 더 깊은 고독에 빠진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인간관계의 허물을 지적한 것이 아니라 진짜 평온은 혼자 있을 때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합니다. 마치 혼자는 실패한 인생처럼 느껴지고 사람들에게 잊혀질까 두려워서 억지로 모임에 나가고 억지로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러나 그렇게 만든 관계는 결국 더 허전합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공의 진리를 떠올려 보십시오. 본래 모든 것은 비어있고 그 빈자리를 메우려 애쓸수록 괴로움이 커집니다. 따라서 관계를 억지로 메우려는 집착을 놓는 것이 곧 자유로움의 시작입니다. 정약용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많을수록 귀가 시끄럽고 마음은 더 혼란해진다. 노년에 접어들어 지혜로운 이들은 사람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데 힘을 씁니다. 친구가 많다고 반드시 행복한 것이 아니고 모임에 자주 나간다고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행복은 내 안에서 비롯되며 혼자 있는 법을 배운 사람이야말로 타인과도 온전히 만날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사랑을 성숙한 관계와 미성숙한 관계로 구분했습니다.
미성숙한 관계는 나는 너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집착에 기초하고, 성숙한 관계는 나는 너와 함께 있어 행복하다라는 자발성에 기초합니다. 이 차이를 가르는 힘이 바로 혼자 설 수 있는 능력입니다. 홀로 설 줄 모르는 사람은 결국 상대를 소유하려 하고 상대가 떠날까 두려움에 매달립니다. 반대로 혼자 설 수 있는 사람은 누군가를 만나도 얽매이지 않고 더 깊이 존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노년에 접어들면 건강도 체력도 서서히 줄어듭니다. 그러니 남은 힘을 억지 관계에 쏟아 붓는 것이 과연 옳을까요? 차라리 그 힘을 내 마음을 다스리는 데 쓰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혼자 산책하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책 한 권을 곱씹으며 지혜를 배우고 가만히 앉아 차 한 잔을 음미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비로소 자유를 만납니다. 불교의 가르침 속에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말은 모든 관계를 끊으라는 뜻이 아니라 혼자서도 당당히 걸어갈 수 있는 힘을 기르라는 가르침입니다. 그 힘이 있어야만 필요한 인연이 왔을 때도 집착하지 않고 떠나는 인연이 있을 때도 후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혼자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안에서 오히려 더 큰 평온과 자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혼자가 된다는 것은 외로운 벌이 아니라 성숙의 상징입니다. 혼자의 고요 속에서 마음을 단단히 다지는 사람은 어떤 풍파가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누군가를 만나도 상처 주지 않고 상처받지 않는 지혜로운 태도를 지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을 살아오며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고 얼마나 많은 관계에 얽혀 있었습니까? 그 중에는 나를 웃게 만든 인연도 있었지만 더 많은 경우는 나를 지치게 하고 상처 주었던 인연이 아니었습니까? 결국 노년에 들어서면 깨닫게 됩니다. 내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극히 소수이고 그마저도 언젠가는 흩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기에 혼자 살아가는 힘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구절은 우리에게 주어진 관계를 버리라는 뜻이 아니라 혼자서도 당당히 설 수 있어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그 힘이 있어야만 관계가 흔들릴 때에도 내 마음은 무너지지 않고 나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관계 속에서 지혜를 배우고 사람의 본성을 알아보고 인간관계를 잘하는 법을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집착을 내려놓는 것. 둘째, 불필요한 희생을 줄이는 것. 셋째, 설명으로 자신을 지키려 하지 않는 것. 이 세 가지 태도만 버려도 여러분의 삶은 훨씬 가볍고 평온해질 것입니다. 또한 철학자 니체가 남긴 말처럼 군중 속에 있으면서도 외롭지 않으려면 먼저 혼자의 시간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자신과 깊이 대화해야 합니다. 정약용 선생이 말한 것처럼 사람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더 시끄러워지고 혼자가 될수록 오히려 더 단단해지는 법입니다. 이 깨달음은 노년에 들어서야 더 크게 다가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인간관계 때문에 지쳐 계신가요? 먼저 연락이 오지 않아 불안하고, 모임에서 빠졌다고 괴롭고, 내가 설명해도 통하지 않는 사람 때문에 분노하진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멈추어야 합니다. 관계를 억지로 이어가려 애쓰지 말고 내 마음을 단단히 지켜보십시오. 그러면 오히려 필요한 인연만 남게 되고 떠나야 할 인연은 자연스레 흩어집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친구가 아니라 마음의 평안입니다. 많은 모임이 아니라 혼자의 충만입니다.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진짜 소중한 사람을 만날 때는 그 만남을 더 깊이 감사하게 됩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마음이 편안하다면 그것이 곧 최고의 행복 아닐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인연은 집착할수록 무너지고 집착을 내려놓을수록 건강하게 이어집니다. 혼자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혼자일 줄 모르는 것이 더 큰 불행입니다. 그러니 혼자의 힘을 기르고 필요한 인연만 지혜롭게 품으십시오. 그것이 노년의 가장 큰 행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삶의 지혜와 위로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여러분의 평온한 하루를 기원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